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오늘 여성 PS로의 대회 일대기 피처링 문제 출제에 관해서 발표하게 된 이제 GDSC Sookmyung Lead 길수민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거 어떤 내용들 주제로 이제 말씀드릴 거냐면, 이제 먼저 일단 제 알고리즘 활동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제 대회 성장기 간단하게 어떤 대회들 참여했었고 어떤 거 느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문제 출제, 대회 관련해서 좀 말씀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합적으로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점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일단 제 알고리즘 활동들 간단하게 그냥 적어본 건데, 사실 이거를 진짜 몇 번이나 여기 GDS에서 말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아마 대부분 많이 아실 거라 생각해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알고리즘 동아리도 했었고, 또 알고리즘 동아리에서 운영진이나 아니면 강사진, 출제진들 했었고, 그리고 여러 프로그래밍 경진대회들 나가보고, 그리고 스태프 같은 것도 대회에서 많이 해봤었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하는 알고리즘이 problem solving이라는 건데 PS라고 불러요. 그래서 PS 이제 어떤 대회들이 있었는지 간단히 볼게요. 일단 제 첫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전국 여고생 프로그래밍 경진대회예요. 이게 이대에서 열렸었던, 이대랑 이제 같이 소등대에서 주관했었던 대회였는데, 제가 고등학생 때 2019년에 이제 여기에 일단 출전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이때는 정말 제가 C 언어 문법만 알고, 거의 파이썬도 해보긴 했지만 C 언어 문법만 알고 그냥 알고리즘 같은 거는 아예 몰랐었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그때 그냥 나가봤는데 일단 어떻게 잘 해가지고 특별상을 받게 되었어요. 뭔가 약간 여고생이라는 메리트가 있었지 않았나 싶긴 한데, 그래도 일단 확실히 여자들 중에서도 약간 이런 대회들도 많이 있구나 싶어서 한번 경험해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때 상을 받았으니까 다음 연도에도 이 대회가 열리는데 그래도 한번 나가봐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냥 나가보게 됐어요. 작년에 나가봤으니까. 그래서 살짝 이런 거, 이때는 한번 알고리즘 공부도 좀 해보자 해서 그냥 기초 알고리즘 정도? 약간 DFS나 BFS 이런 것들 살짝 보고 이제 대회에 나가보게 되었는데, 이때는 이제 1년 후에 약간 성장을 했는지 최우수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알고리즘 문제 푸는 거에 살짝 그나마 관심을 좀 가지게 되었고, 뭔가 조금 더 공부를 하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 들어와서 이제 알고리즘 동아리 들어오고 이런 공부들 좀 계획적으로 좀 해보게 되었는데, 그래서 제2회 SMUPC 숙명여자대학교 프로그래밍 경진대회에 나가봐서 금상을 받게 됩니다. 이때는 아쉽게도 오프라인 대회, 아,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 대회였던 점이 살짝 아쉬웠는데, 일단 그래도 이때도 숙대에서도 이제 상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저희가 대학교에서 가장 큰 규모의 대회가 ACM RCPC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2022년에 동아리 부원들하고 같이 이제 팀원 구해가지고 이제 나가보게 되어서 이제 한국 본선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막 풍선도 달아주고 문제 풀면은 해주고 정말 알고리즘 잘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거든요, 여기에. 그래서 이런 분들도 한번 보게 되고 접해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이런 거 하고 나서 제가 RCPC 신촌에서 조금 이런 것들 운영진 같은 거 하다가 이제 출제까지도 하게 되었는데, 이제 23 인터 캠프 콘테스트라는 대회에서 두 문제를 출제를 처음으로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문제를 출제해보게 되었고, 그리고 거의 그 다음 주에 이 대회 다음 주에 열린 대회인 수학PC 23 인터에서도 두 문제를 출제하게 되어서 이때 방학 때 계속 출제랑 이런 것들 하느라고 좀 많이 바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3회 SMUPC도 거의 그 다다음 주에 이 대회 다다음 주에 열렸어가지고 이때도 또 두 문제 더 출제하게 되고, 그리고 또 운영하고 출제 같은 거 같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뭔가 이거 세 개 하면서 이때 방학 때 대회 출제 해보면서 약간 이런 경험도 해보고, 그리고 이런 거 해보면서도 그래도 용돈도 벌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봤는데, 그래도 확실히 대회를 출제해보니까 약간 문제를 푸는 거랑은 그래도 좀 뭔가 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출제 같은 것도 확실히 수선 같은 거나 이런 거 좀 다른 느낌이긴 한데 이런 것도 엄청 되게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리고 또 다음 연도에 ACM ICPC에도 당연히 나가서 일단 참여를 했고요. 그래서 이때도 그래도 운 좋게 이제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또 다른 대회 나간 것도 있는데 이번에 굿바이 BOJ라고 2023년 송년대회에서 열렸었는데 이거 온라인으로 해서 그래도 학교에서 그래도 1등으로 본선 진출하게 되어가지고 헬로 BOJ라는 2024년 이제 신년대회에 나가서 이제 알고리즘 잘하시는 분들도 만나게 되고 LG CNS 건물에서 이렇게 대회 한번 치러보고 그냥 친한 동생도 같이 사진작가로 가서 만나고 이랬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 정말 최근인데 저 다 지난주 토요일이었어요. 그래서 2024년 스콘, 이제 스콘이라는 게 숭실대학교 프로그래밍 경진대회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가지고 스태프로 이런 거 명찰 같은 거나 이런 거 막 나눠주고, 그리고 또 여기에서 봤었던 아까 풍선, 이게 ICPC 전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팀대회로 이런 거 풍선 같은 거 달아주는데 저도 여기 가가지고 풍선 같은 거 달아주고 이제 잘하시는 출제자분들이랑 그리고 운영진 분들하고 같이 좀 이야기도 해보고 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 PS 대회 관련 활동들은 이런 게 있었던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대회 문제 출제랑 이런 것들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위주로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문제 출제는 일단 어떻게 되냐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대회 개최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대회 개최하기 전에 필요한 사항들이 일단 조금 있어요. 그냥 이런 것들 일단 이거 3개만 있으면 솔직히 대회는 열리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장 중요한 게 인건비예요. 인건비가 출제비랑 검수비에 주로 나가고, 그리고 또 출제진하고 검수진을 일단 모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3개면은 그래도 대회는 열린다 보시면 되고, 여기다가 홍보물이나 포스터 같은 것들 좀 준비하고, 오프라인 대회면은 풍선이나 약간 기념품이나 간식 같은 것들 좀 준비 이런 것들 더 해서 대회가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3개가 혹시라도 약간 뭔가 구하기 힘들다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대회를 개최할 때 이제 출제 자격이라는 게 있어요. 백준에서 대회를 열게 되면은. 그래서 만약에 출제진을 하게 되려면 기준 A를 만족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백준에서 1000문제를 이상 해결하거나 아니면은 코드포스라고 약간 이런 대회 같은 거 온라인으로 하고 이런 이제 사이트가 있거든요. 뭐 이건 앱코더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에서 rating이 얼마 이상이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ICPC Regional 아까 봤었던 거에서 본선에서 몇 등 이상 해야 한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또 검수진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준 B를 만족해야 돼서 뭐 2000문제 이상 풀거나 아니면 코드포스 1900 막 이런 것들 조건들이 있어가지고 여기 중에서 하나를 만족해야 해서 이런 것들의 제약이 살짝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문제를 출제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으로 출제가 되는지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출제진들끼리 일단 대회에 어떤 방향으로 출제할지 뭐 난이도 같은 거나 알고리즘 같은 거를 먼저 상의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상의한 부분들을 토대로 먼저 아이디어 같은 거를 내보고요. 이런 거는 그냥 뭐 지문 초안 같은 거나 해설 같은 거 정도 먼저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출제진들끼리 이제 회의를 해가지고 대회에 출제될 문제들을 일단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만약에 출제가 이제 선정이 되었다 하면은 이 문제의 지문이랑 validator랑 테스트 케이스랑 정의 코드 같은 거를 먼저 만들어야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검수진 분들이 이런 것들을 확인한 다음에 피드백을 계속해서 주세요. 정말 끊임없이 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출제진들이 확인을 하고 지문 같은 거 수정하고 데이터 추가해서 좀 좋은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걸 피드백을 반영을 하게 됩니다. 약간 이 과정이 솔직히 맨 밑에 두 과정이 거의 계속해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거의 문제 출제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 약간 제가 받았던 피드백들 같은 거 하나 들고 왔는데 이런 것들이 나와요. 뭐 답이 세컨인 데이터의 개수가 너무 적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만든 데이터를 추가해달라. 그리고 뭐 라이브 커팅 막 이렇게 막 이상하게 풀었는데 이게 저격해서 코드가 뚫린다. 데이터가 다 맞는다. 틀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코드들을 막 앞에서부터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데이터들을 좀 많이 추가해달라 해가지고 그래서 막 데이터도 추가하고 그리고 데이터 이런 피드백뿐만 아니라 지문 피드백도 정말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뭐 지문에서 여기 부분은 이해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막 입력에서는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쓰지 말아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도 피드백을 주셔서 그런 것들 보고 계속해서 피드백을 반영하고 이런 식으로 문제 출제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여기서 출제진들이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여기 거의 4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문이랑 데이터 검증하는 거랑 데이터 만드는 거랑 테스트 코드 이렇게 4개가 있으면 됩니다. 뭐 spatial search의 경우에는 뭐 checker 같은 것도 만드는데 이런 거는 여기서는 아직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문제 지문을 써야 되고요. 이제 지문을 썼으면은 그리고 데이터 검증하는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데이터들을 만들었는데 이게 뭐 문제의 조건이 안 맞는다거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확인을 좀 하기 위해서 데이터 검증 코드를 다 만들고 확인을 합니다. 데이터가 여기에 문제 제한을 만족하는 코드인지 이런 것들을 직접 써가지고 필요한 조건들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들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넣어주는데 데이터 만드는 거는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일단은 만든 데이터들을 좀 넣고요. 그리고 또 뭐 의도적으로 막 순서대로 정렬된 데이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특별한 특수한 케이스의 데이터라든지 그런 것들도 계속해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코드를 짜가지고 보통 이런 것들 데이터를 이렇게 자동으로 이건 폴리곤이라는 사이트에서 주로 만들거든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일단 만듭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만들었으면 코드가 있어야 되는데요. 먼저 처음에 메인 솔루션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에 출제진이 생각한 정의 코드, 일단 이 문제에 맞게 하는 코드를 만들어서 이걸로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이런 거는 다른 검수진 분들이 이런 걸 보고 문제를 일단 풀어주시고 뭐 여기서 어떻게 하면은 이게 문제가 틀려야 한다 하는 것들도 뭐 오버플로우가 나야 하는 코드다 이런 것들도 다 해주시고 그리고 뭐 이런 것들 데이터가 있는지 체크하는 코드 같은 것도 짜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그 솔루션이 한 가지가 아닐 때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정의 코드가 아니더라도 다른 알고리즘으로 푸는 코드 이런 것들도 다 여기서 적어주셔가지고 뭐 시간 제한이나 이런 것들 괜찮은지 뭐 기대한 결과랑 채점 결과 이런 것들 다 이런 거 해가지고 확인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출제하고 그냥 대회가 진행되면 이런 거 문제에 대한 질문 같은 거 받아주고 이런 식으로 문제 출제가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 대회에 제가 참여하고 운영하면서 출제하면서 느꼈던 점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사실 여기 PS에 여성분들이 많이 관심이 없으신 건 확실히 사실인 것 같고, 그래가지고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기도 했고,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 SMUPC 숙명여자대학교 프로그래밍 경진대회 이제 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보시면 뭔가 혹시나 푸시는데 살짝 도움이 되실까 싶어가지고 오늘 주제를 잡아봤어요. 사실 제가 주제 정할 때 이거 말고도 되게 여러 주제들 해가지고 코어 멤버분들한테 한번 여쭤봤었거든요. 그래서 기술 관련 주제들도 굉장히 도커나 아니면은 프리즈마나 USSW나 이런 것들도 많이 넣어봤고, 아니면 제가 창업 관련해서도 뭔가 해볼까 싶었는데, 그냥 일단 뭔가 PS 관련해서 문제 출제랑 PS 대회 쪽에서도 그래도 좀 관심이 있으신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SMUPC 출제하면서 조금 느꼈던 점들 조금 많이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주제로 좀 발표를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PS 대회 그냥 나가는 거나 이런 것들 말고도 출제나 이런 것들, 운영 같은 거, 출제 아니면 운영 같은 것도 굉장히 의미 있거든요. 스태프 같은 거 하는 것도 그냥 다양한 사람들 만나보고 이럴 수 있는 장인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번에 또 친구가 이집트에서 월드 파이널 다녀오기도 했고, 또 베트남의 Super Regional이라고 그 월드 파이널 가기 전에 이제 아시아 지역에서 한번 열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나간 친구도 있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 그래도 좀 하면 확실히 뭔가 잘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장이 되는 것 같구나 해서 되게 PS판이 좁아서 약간 이런 점들은 좀 많이 저한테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한번 여러분들께 제 경험을 공유드리고자 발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